지난 칠월 십구일에 촬영했던 설악초를 다시 팔월 칠일에 촬영해 보았습니다. 이번 촬영에서는 설악초의 변화된 모습을 자세히 관찰할 수 있었고 그 시기에 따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 영상은 팔월 구일에 촬영한 것으로 지난번 촬영에서는 설악초라는 이름의 하얀 꽃이 물들지 않았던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 이번 촬영에서는 꽃이 제법 물들기 시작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하얀 꽃의 이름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며 질문하더군요. 점점 물들어가는 모습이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. 이 영상은 최근 너무도 뜨거웠던 팔월 이십일에 촬영한 것입니다. 이제는 정말 설악초의 아름다운 모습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. 이 뜨거운 태양 아래 다른 꽃들은 모두 시들어버리고 말라버린 상황인데도 설악초는 오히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얀 빛을 더욱 강하게 발산하고 있습니다. 정말 생명력이 강한 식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설악초를 이렇게 사랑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